이마트입니다. 이마트. 자, 이마트를 지금 매수하셨는데 팔만 구천 원에 매수하셨고 삼십 퍼센트로 가셨어요. 비중이 이미 일단 많으시죠. 그래서 추가 매수는 안 되고요. 이마트도 지금 이제 이 자리가 저는 바닥을 잡을 것이라고 봐요. 이 바닥 잡는다는 단계가 이 육만 칠천 원이 완전 저점에서 바닥이 될지 조금 더 아래쪽으로 밀릴지 문제인 거지 이 근처에서 이제 바닥을 잡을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어, 어떤 느낌이냐면은 지금 내일부터 무조건 올라갑니다가 아닙니다. 시간이 지나서 이천이십사 년, 오 년, 육 년, 칠 년 이렇게 갔을 때 뭐 이천이십육 년이라든지 칠 년쯤 됐을 때 시간을 돌이켜보니까 야, 그래 이천이십사 년 삼월 그때가 바닥 근처였다라고 할 만한 정도. 그러니까 바닥 근처였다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자리가 그렇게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마트와 같은 기업을 투자하신다라고 하면요, 장기 투자를 해야 돼요. 그래서 저는 개인 투자자들에게 장기 투자 적극 권유합니다. 왜냐하면 어, 우리가 남아도는 게 시간이지 남아도는 게 돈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돈을 함부로 쓰는 것보다는 시간 함부로 쓰는 게 나아요. 그렇기 때문에 멀리 보고 가져가면서 돈을 버는 게 맞기 때문에 어, 장기 투자를 할 만한 종목을 잡아가지고 멀리 보고 가져가는 게 맞거든요. 이마트 지금 위기입니다. 기회가 아니라 위기예요. 상당한 위기에 봉착되어 있는 게 맞고요. 지금 쿠팡이라든지 여러 가지 어, 내용들 때문에 사실 적자가 나고 있는 것도 맞습니다. 근데 이런 위기가 있을 때가 주가가 제일 저점이고요. 위기가 해결되고 난 다음에 좋아지기 시작하면 주가는 비싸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이마트는 지금 매수하기에는 적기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대신에 이런 위기가 해결할 때까지는 그냥 기다려야 됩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위기에 매수하신 거기 때문에 좋아진 기업을 사게 되면 무조건 비싸요. 근데 좋아지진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좋아질 때까지는 기다려야 되고 좋아지기 전까지는 주가가 계속 쌀 겁니다. 밑에 이렇게 바닥에서 움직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때 우리가 보통은 비중을 천천히 아래쪽으로 가면서 늘려야 되는데 이미 지금 삼십 퍼센트 비중이 들어갔기 때문에 저는 비중을 여기서 늘려라, 뭐 어떻게 해라 라는 이야기는 해드리지 않을, 않을 거고요. 혹여나 이 종목을 우리가 가져가고 있는 도중에 뭐 한 육만 오천 원 또는 육만 원 초입부까지 밀려내려가게 된다면은 그때는 추가 매수를 한번 해봐도 되지 않을까 싶고요. 만약에 밀리지 않고 옆으로 가면서 횡보를 하면서 옆으로 이렇게 자리를 잡기 시작한다면은 그때는 칠만 원에 가깝게 추가 매수해도 되지 않나. 그러니까 지금부터 이거는요, 제가 봤을 때 한 최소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는 냅두세요. 대형주는 워낙 느리기 때문에 빨리 안 움직이기 때문에 빨리 대응하려고 하다가 일을 그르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한 템포씩 많이 느려야, 늦춰줘야 돼요. 한 템포가 아니라 한 이십 템포 정도 늦춰야 돼요. 그러니까 한 일 년, 이 년 기다렸다가 추가 매수하고 한 또 일 년, 이 년 기다렸다가 수익을 내고 이런 식으로 해야지 돈을 벌 수 있는 게 대형주입니다. 그래서 대형주는 제가 늘 말하지만은 개인 투자자들, 소액 투자자들이 해가지고 돈을 못 번다라고 말씀드리죠. 왜냐하면 못 기다려서 그래요. 그냥 기다리면은 알아서 돈이 벌리는 게 대형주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그냥 들고 가시는 것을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